Yo. 예, 랩 나옵니다.
IZ*ONE이 왔다. 미루고 미루고 미룬 거예요.
또 기계가 나빴어.
음, 잘못했다. 빠라비 빠라봉봉봉. 고래가 섹시다.
냠냠.
음, 나 제가 야야야. 진짜 말을 못한다.
어.
너무 기분이 좋다리. 야다 야다. 김민주. 아,
어.
어. 내가 최예나야.
내가 조유리야.
마, 내가 진짜 조유리다. 너야.
저희를
뭐? 뭐? 클레오파트라. 앵기지 말라고. 만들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.
고고.